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네, 오늘은 전유진 양이 부른 천년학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이 노래는 4분의 4박자 노래고요. 못 갖춘 마디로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마디마디 쉼표가 있죠. 이런 노래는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근데 아래 라에서 시작하죠. 이 노래를 그 음을 잡으려면은 맨 앞쪽에 그 플랫이 3개 있죠. 그러니까 아래에서 두 번째 칸에 마지막 플랫이 있어요. 거기가 파 자리예요. 항상 플랫이 있는 자리가 파 자리다. 그 마지막 플랫이 있는 자리가 항상 파 자리예요. 플랫이 몇 개나 붙어 있든 상관없이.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파, 미, 레, 도. 그러니까 첫 번째 줄이 도 자리죠. 도. 그러니까 도에서부터 한 칸, 하나, 두 개, 한 칸 내려오고 하나 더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두 칸 내려오니까 시, 라가 되는 거죠. 라. 그래서 첫음이 아래 라에서 시작을 해요. 님 만나가 16분음표죠. 님 만나러, 아를 별도로 내줘야 돼요. 님 만나러 이렇게 되는 거죠. 님 만나러 연습 많이 해야 돼요. 힘을 빼지 않으면 할 수가 없다니까. 이런 부분은 님 만나러 가는 길이, 가는 길이, 이 길이 16분음표하고 8분을 합해가지고 한 번에 딱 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는 길이, 가는 길이, 가시이밭, 가시이밭이에요. 가시이밭 길이라도, 길이가 또 16분음표죠. 길이라도 이렇게 님 만나러 가는 길이 가시밭 길이라도.
님 만나러 가는 길이 가시밭 길이라도.
예, 유진양은 님 만나러 그 부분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님 만나러 러를 그냥 길게 했단 말이야. 거기다 목을 꽉 눌러가지고 러 이런 식으로 목을 꽉 눌러가지고 하니까 듣기가 굉장히 어색하죠.
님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목이 상해요. 목을 누르는 발성. 이건 아주 위험한 거거든요. 목이 상할 수가 있어요. 이런 발음을 하면 안 돼.
님만 알아.
그냥 님 만나러 가볍게 님 만나러 목에 힘을 줄 필요가 없어요. 목을 힘껏 눌러가지고 님 만나러 이렇게 하고 있다고. 이런 발음을 하면 안 된다니까. 그리고 가는 길이, 가는 길이 아니고 길이가 아니고 그냥 가는 길이, 가는 길이 붙임줄로 붙여놨기 때문에 가늠으로 내줘야 된단 말이에요. 길이 아니고 길이 이렇게.
가는 길이
붙임줄을 잘 못하더라고 이상하게. 그리고 가시밭, 가시밭도 가시밭, 가시밭 16분음표란 말이에요. 가볍게 가시밭, 가시, 가 16분음표, 시 8분음표, 또 이가 16분음표니까 가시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시밭. 내가 힘을 주다 보니까 가시히밭, 히밭이 돼버렸어. 이밭이. 목에 힘이 들어가가지고 목구멍 소리가 섞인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다 너무나 많은 힘을 줘.
가시밭 길이라도
힘을 빼가지고 가볍게 가볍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16분음표가 많은 노래를 힘을 잔뜩 줘가지고 하니까, 그죠? 노래가 굉장히 무거워져. 무거워지고 거칠어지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거야.
가시밭 길이라도
두 번째 소절도 앞에 한 박자 쉬고 들어가니까 부드럽게 당신이면, 당신이면 여기도 붙여놨으니까, 당신이면 이렇게 마다 않고 저 세상도 도는 세게 해주고 뒤에 오 이거는 여리게 도 이렇게 저 세상도 따르겠네 따르겠네.
당신이면 마다않고 저 세상도 다르겠네.
유진양은 당신이면 여기다 당신이면 꼭 이렇게 붙임줄로 붙여놓은 데를 한음으로 하지 못하고 당신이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당신이면 꼭 떼서 한다고.
당신이면
계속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고. 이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스타일이 아니야. 옷도 아니고. 그냥 무조건 이건 틀린 거야, 틀린 거. 근데 노래가 틀렸으면 틀렸다고 말을 해줘야지. 창의력을 발휘해서 어쩌고 저쩌고. 뭔 헛소리들을 그렇게 하는지. 아, 도대체. 근데 사람들은 또 그런 말을 듣고서 그냥 박수를 친단 말이에요. 아이고, 박사님이 최고예요. 어찌면 그렇게 분석을 잘하세요. 음? 알랑알랑알랑. 도대체, 아이고, 뭐 하는 소린지. 무거워진 발걸음도, 여기도 무는 전 8분음표예요. 살짝 눌러주고 무거워진 발걸음, 발, 발 하고 탁 튕겨주는 거야. 발걸음도 새털 같고, 어디까지나 부드럽게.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 네, 부드럽게 아, 아, 아예요. 그냥 아, 특별할 게 하나도 없어. 예, 악보대로 해주면 그게 짱이야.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
예, 그런데 여지없이 박자를 계속 늘리고 있어요. 유진양은 칠흑 같은 밤중에도, 칠흑 같은 밤중에도 도 이러고 있다고. 거기를 흔들어 흔들기를. 에 도가 같은 똑같은 반박자라고. 밤중에도 딱 끊어줘야지. 에도 이러면 안 돼. 박자를 틀리게 하는 거야 지금. 아휴. 그러니까 이렇게 틀리게 하는 데를, 응?
아, 여긴 틀렸네요. 여긴 잘못했네. 이렇게 해야 맞는 거지. 아이고, 유준양만의 특별한 뭐 어쩌고 저쩌고. 뭐가 특별해, 특별하기를. 응? 특별하게 틀리는 거지. 응. 그러니까 말이야, 사람들이 이상해 죽겠어. 이런 거 보면은. 응? 아니, 1,000원짜리를 10,000원짜리를 우긴다고 10,000원짜리가 돼? 응? 돌덩어리를 다이아몬드라고 우긴다고 다이아몬드가 되냐고. 천 사람 만 사람이 우겨도 안 돼. 돌은 돌일 뿐이야. 동전은 동전일 뿐이고. 그러니까 밤중에도 여기를 반박자 반박자로 해줘야 되는데 밤중에도 제멋대로 그냥 늘려가지고 쭉 하는데 이런 걸 창의력이라고 한다고? 참 도대체 뭔 말을 하는 건지. 대낮 같은데 여기도 대낮 같은데 이러고 있다고. 대, 한 반박자 같은데 딱 끊어줘야지. 대 아니고 아니고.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
그리고 아도 안 돼가지고 하하 아니야. 이 발음이 엉망인 거지. 이거는 박자도 안 맞고 발음도 안 되고 그냥 아 이거라고. 응? 하하는 또 뭐냐고. 그건 아니지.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
그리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아, 아, 그 16분음표, 전 8분음표 붙여놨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님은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 박자대로 하면. 근데 여기를 막 아를 막 비비 틀어가지고 아 어디서 나온 박자야 이거는. 어디서 나온 생뚱한 곡조냐고. 아이고 도대체.
그님은 어디 있나.
그러니까 창의력이 좋다는 말을 듣지. 이렇게 박자를 제멋대로 막, 없는 리듬도 막 붙여가지고 하니까. 아휴, 이건 완전히 틀리게 하는 거지. 어? 뭐 창의력을 발휘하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냥 틀린 거야. 그님은, 그님은, 그님은. 근데 거기다 또 힘을 줘가지고, 그니 힘은, 히힘은 뭐야? 그 힘은. 히자가 왜 들어가 거기에? 그님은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님은 덜덜덜 떨기까지 해요 또. 아이고 참.
그님은 어딨나.
어디 있나 덜덜덜덜덜. 그리고 두 박자를 길게 하냐고. 어디 있나. 어? 그냥 있는 대로 늘어 빼고 거기다 그냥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그냥 너 덜덜덜 떨기까지. 아, 이건 아니지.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님은 어딨나.
여기도 한 박자를 쉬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항상 부드럽게. 하여튼 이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부드럽게 해줘야 돼. 하루를 천년같이 찾아 헤매이는.
하루를 천년같이 찾아 헤매이는.
여기서 유진양은 하루를 할 때 하루를 를 어디서 나온 리듬이야 도대체. 를이 어디 있어? 그냥 를이지. 하루를 하루를 소리가 세 개만 나와야 된다고. 근데 하루를 이렇게 쪼개가지고 내고 있다고. 이건 아니라니까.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정이 틀리고 박자가 틀려. 응? 를이 그렇게 길어 또 두 박자밖에 안 되는데. 아휴, 그 음정 박자를 지금 완전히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응.
천년같이
마지막 소절이죠. 애달픈 한 사람의 천년학 사연.
애달픈 한 사람의 천년한 사연.
근데 마지막 대목까지 틀리고 있어요. 사연. 이게 뭐 음이 낮아가지고 잘 안 돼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목에 힘이 들어가니까 사연, 사하연이 아니야. 사하연이지. 사연 이거지. 사하연, 사하연은 또 뭐냐고.
사연.
아휴. 그러니까 기본적인 지금 발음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야. 박자도 제대로 못 맞추고 발음도 안 되고, 그리고 노래가 뭐 가볍게 가볍게 16분음표, 8분음표 위주로 돼 있기 때문에 힘을 빼고 부드럽고 가볍게 해줘야 되는데 노래가 너무 힘을 잔뜩 줘가지고 하니까 노래가 무거워, 거칠고, 그리고 시끄럽기까지 해. 때로는 고음 올라갈 때는. 아, 이건 아니잖아. 예, 근데 뭐 이런 노래를 듣고서 아이고, 전유진 양의 노래를 뭐 감동 있게 들었대나, 70평생에 이런 노래를 처음 듣는다나, 어쩌고저쩌고 참 가관도 아니야. 무슨 감동을 받아 이런 노래를 듣고. 도대체가 진짜 세상은 요지경색인 것 같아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노래를 유진 양은 좌우지간 박자 개념이 없어. 박자를 정확하게 맞춰야 된다는 생각 자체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 멋대로 느렸다 줄였다 마음대로 하고 있다고. 발음도 정확하지 않고, 그리고 그냥 소리를 조금 음이 올라가면 소리를 꽥꽥 내지르고 시끄럽게, 뭔가 부드럽고 가볍게 한다는 그런, 해야 된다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예, 그게 참 문제죠, 문제.
근데 이런 걸 고칠 생각을 안 해. 고칠 생각을 할 수가 없어, 지금 상황이. 왜냐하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전부 그냥 우쭈쭈쭈 우쭈쭈쭈 해주니까. 아우, 잘하네, 최고야. 더 이상 없어. 이대로만 해. 이런 식이니까 뭐 고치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없지, 당연히. <laughs> 뭐 유진양이 굳이 자기를 노래 못한다고 평가하는 조단조단 채널까지 와가지고 우리 방송을, 영상을 볼 리도 없고, 그죠? 누구나 자기 칭찬하는 건 좋아하니까. 달콤한 말, 달콤한 말, 기분 좋은 말, 이런 것만 듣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것만 듣고 싶어 해서는 절대 발전할 수가 없어. 그걸 알아야 돼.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